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새로운 BT21 스킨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전에 또 이 신규 BT21 스킨들을 무료로 나눠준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뉴스 탭 눌러보시면 딱 왼쪽에 메인 이벤트가 떠 있어요. 요거를 눌러보시면은 유튜브로 이동이 됩니다. 그러면은 귀여운 애니메이션 하나 나오고 여기 댓글창에 이렇게 이벤트 안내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브롤스타즈 BT21 콜라보 기념 이벤트, 여러분의 최애 BT21 스킨은 누구인가요? 이유와 함께 댓글로 말해주세요. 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번 BT21 스킨을 댓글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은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BT21 스킨을 10명께 랜덤으로 증정한다고 합니다. 뭐 자기가 좋아하는 스킨 썼다고 해서 꼭 그걸 주는 건 아닌가 봐요. 랜덤으로 준다고 하고 8월 5일에 당첨자 발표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벤트 참여 안 하신 분들은 빨리 가서 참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이벤트 당연히 당첨 안 될 거기 때문에 오늘도 후구처럼 스킨 하나 구매해보도록 할 텐데, 아까 메인 화면에 떠있던 이 러프스 취미, 아, 굉장히 귀엽습니다. 애니메이션도 되게 귀염뽀짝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 막 음표 나오면서 춤추는 거 너무 귀엽다 이거. 요거 오늘 제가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하는 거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뒤통수는 이렇게 생겼네요. 뭐 되게 매끈매끈하네. 오케이, 러프스 취미. 지금 얘도 외형이 너무 귀엽다고 인기가 많더라고요. 댓글 보니까 난리가 난 스킨인데 요거 구매해주고 핀은 요렇게 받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럼 이 카리나 들고 있는 사무라이 컨셉 버리고요. 우리 한국의 자랑스러운 이 러프스 취미 BT21 스킨으로 교체를 해서 핀까지 장착한 후에 오늘 한번 또 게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그럼 이 러프스 취미 스킨은 얼마나 이쁘게 바뀌는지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반 공격 1번 사용을 해보시면은 오, 이런 식으로 오, 뭔가 별 모양? 아니면 취미 모양 얼굴 달린 총알을 쏘는 건가? 이런 느낌 볼 수가 있고요. 아, 펜이 저거 못 잡았어? 아, 까비. 일단 궁극기도 한번 써봐야 될 것 같고요. 페니는 Q 먹을 못 오죠? 잡아주고 고로치 에임 정확한 거 봐. 와, 궁극기 써봅시다. 쓰면은 이런 식으로 무전기 바뀐 거 던지면서 궁극기 떨어져 있는 거는 이펙트 변화가 없네요. 아, 이건 좀 아쉬운데? 야, 이거 보급품이 떨어졌을 때는 변화가 없는 모습이고, 일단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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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뭐야. <laughs> 잡아주고요. 바로 폭탄. 까비, 이거 맞았으면 잡은 건데 아깝고요. 야, 이건 보급품 변화 없는 건 좀 아쉽다. 뭔가 떨어지는 모션이 변화가 있기는 한데 외형은 일단 굉장히 귀여운 건 맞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펙트 변화가 많이 없는 듯한 그런 느낌의 스킨입니다. 아무튼 일본에 못 맞추면은 저런 식으로 쿠키 떨어져가지고 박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잡아야 되는데 에드거? 이거 잡자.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잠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바로 세방컷 내주고요. 흡혈할 때까지 침착하게 기다렸다 잡아버리기. 야, 어딨어, 어딨어. 나 빼고 싸우지마, 얘들아. 나 빼고 싸우지마, 얘들아. 나 빼고 싸우지, 얘, 싸우지 말랬지. 어디가, 어디가.
<laughs> 자, 그러고 바로 그냥 내려 찍어주고요. 그렇지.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민성초이. 때려봐, 때려봐. 아픈데 잡아주고요. 아, 뭐 또 여기서 1등 하는 거는 아주 쉬운 일이. 아, 이 러프스 치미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까지 본 BT21 스킨들 중에서는 가장 이펙트 변화가 약한 스킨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러프스 특징이라 그럴 수도 있는데 궁극기 떨어졌을 때 보급품 모습 정도는 바뀌게 해줘야 진정한 BT21 스킨이 아닌가 싶은데 살짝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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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난 브롤을 잘해. 이김. 뭐지, 이 아이디는? 오케이. 그렇다고 해서 뭐, 잠깐만. 잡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보급품 이거, 아, 뭐야. 가젯의 이펙트 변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조금 아쉽죠, 이거. 요거는 약간 보석 아까운 느낌 든다. 이 정도 이펙트면 솔직히, 야, 미안. 오, 야, 너 세구나. 잠깐만. 야, 미안. 콩 거야? 역다봉이라고? 아, 진짜 이런 스킨도 없는 게. 도르마무? 아무튼 러프스 치미 스킨은 약간 좀 가성비가 떨어지는 것 같다는 거. 이 정도면은 그냥 진짜 한 79보석에 판매를 해도 됐을 것 같은데, 역시 우리 BTS 형님들 월드 클래스다 보니까 가격을 절대 타협할 수가 없죠. 일단 로사 날아올 것 같으니까 살짝 이거 피해야겠죠, 이거. 이렇게 멀리서 때려주면서 궁극기 좀 채워주고. 그렇지. 이거 지금 큐브 같이 3개이기 때문에 궁극기 쓰면 내가 못 이길 거라 가지고 <laughs> 공수 도망을 가네. 맞아주고요. 그렇지. <laughs> 나이스. 바로 잡아주기. 왼쪽에 우리 한국인 갇혀있다. 의지의 한국인. 한국인 MZ 이기나요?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laughs> 아, 우리 한국인 죽었어. 이번엔 센터로 날아가서 버즈 하나 살았는데 잠깐만, 이거 숨어있자. 숨어있다가 버즈, 아, 버즈 여기. 이러면 나 들킨단 말이야. 이러면 들킬 거라 어차피 가서 잡아버리자 그냥. 오케이. 궁게이지 차는 거 보이기 때문에 오케이, 바로 그냥 잡아버리기. 아, 나 러프스 이 정도 실력이면은 헌터즈 모드에서 쌉 가능이겠는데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맵이 또 새로 나온 맵인 것 같거든요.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고요. 야, 쟤 잠수야? 아니야, 아니야. 아, 까비. 잠깐만. 아, 야, 잠수 아니다. 오케이. 저거 잡아주고. 그렇지. 어우, 야, 죽을 뻔했다. 홀릿 흑우 계정의 첫 takedown. 야, 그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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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아. 아, 이거 안 맞냐? 아, 거리 계산 잘했는데. 아, 까비. 아, 요거 딱 거리 계산 완벽하게 해줬는데 애가 무빙을 아예 안 하네. 자, 이거 일단은 잡아주고. 야, 두 방이야? <laughs> 나이스. 이거 쏴주고. 그렇지. 보급품 먹고 운영합시다. 보급품 먹고. 그렇지. 야, 저기 딸피에 눈 돌아갔다. 얘 코딱지, 코딱지. 그렇지. 잡아주고요. 오케이. 자, 야, 이거, 그렇지. 잡아주고. 오케이. 일로와, 야, 일로와. 싸우지 마, 야, 싸우지 마. 야, 이거 두 번째까지 이거 진짜 절대 안 맞네, 이거. 아, 진짜. 뭐야, 저 코딱지 뭐야. 코딱지, 코딱지. 바로 대계산해서 이게 까비. 이거 도망가게 막아놓으려고 그랬는데. 날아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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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와. 나한테 오냐? 나한테 오냐? 싸워라. 잘 가시고요. <laughs> 그렇지. 아, 야, 여기 1등하기 너무 쉬운데? 깔끔하네. 오케이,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센터 쪽에 일단 힐링 패드 하나 있는데 저기 있으면 근데 무조건 죽는 거 아닌가? 센터 쪽 한번 가봅시다. 애들이 안 보이네 이거. 오케이, 여기 하나 있다. 오케이, 모티스 come on. Ammo 채워서 고로치 잡아주고요. 아, 방금은 딱 피해기가 터질 때까지 기다렸다 잡는 센스 지렸다. 잠깐, 나 그거 아니지? 아, 나 그건 줄 알았어. <laughs> 샌드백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요. 오케이. 요거는 이거 저격, 저격, 저격. 그렇지, 저격, 저격. 아, 야, 까비. 아, 오케이. <laughs> 비가 대신 맞아줬어. 뭐야. 먹어주고. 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얘들아, 싸우지마. 아, 싸우지마. 얘들아, 나랑 같이 싸워, 같이 싸워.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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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가자, 그렇지. 피할 거가 없죠. 그렇죠. 나이스. 가젯으로 압박해주고. 궁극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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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와, 야, 이거를 뺏겨? 아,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비비 헛방망이 좋고요. 자, 보급품, 보급품. 아, 까비. 이거 뭐야, 맞았으면 죽는 건데, 뭐지?
뭐지?
이건 뭐였지, 방금 모티스? 나 1등 하라고 그냥 보내주셨는데. 아, 고맙고요. 자, 러프스 치미 스킨의 패배 모션은 이렇습니다. 아, 귀여워. 뭐야. <laughs> 총 내다 던지고 우는 거 봐. 아, 하여튼 스킨 애니메이션은 진짜 귀엽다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러프스 치미 스킨을 좀 보여드렸는데, 아, 일단 외형은 너무 귀엽습니다. 귀여움으로만 치면은 거의 세계 원탑인데, 이 애니메이션의 귀여움에 비해 이펙트 변화가 살짝 아쉬운 점, 그런 것들을 좀 단점으로 꼽아볼 수가 있는 스킨입니다. 사실 다른 스킨들처럼 뭔가 149보석 주긴 조금 아깝고, 여기 인게임이 아닌 로비 화면에서만 귀여움을 느낄 수 있는 스킨이라 가지고 한 79보석이나 최소 한 100보석 정도를 할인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는 스킨이고요. 그래도 러프스 치미 굉장히 귀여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BT21 스킨 요것도 구매 한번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